안녕하세요. 오늘 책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건축 관련 책인데요. 건축에 깃든 영성을 읽다라는 책입니다. 자, 표지에는 건축물의 모습들이 컬러링을 할 수 있도록 표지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에 숨겨진 보통 사람들의 삶과 인생, 그리고 역사, 그리고 디자인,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한 아주 얇은 책입니다. 보시나요? 아주 작고 얇은 책이라서 참 아쉬움이 남는 책입니다. 하나의 소책자 같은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건축에 깃든 영성을 읽다라는 작가는 장우진하고 김진호 두 분이 되겠습니다. 자, 건축에 깃든 영성 전체 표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표지를 보면은 서울 시내 주요 건물들을 둘러보면서 스케치를 하고 거기에 건물에 있는 자신의 저자의 생각이라든지 가치관들을 글로 오롯이 적어내었고, 또한 스케치를 할 수 있도록 옆에 선으로 그려진 선들이 따라서 그릴 수도 있고, 그리고 색칠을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습니다. 저자가 본 시선의 깊이대로 그려서 보고 직접 한번 방문하시어서 이 건물의 공간의 깊이감을 직접 체험해 보신다면 정말로 산 교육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뭐 차례를 보면은 서울의 더북컴퍼니 사옥, 어반하이브, 강남 지엘홈스, JWKM 블록, 북서울 꿈의 숲, 관악캠퍼스, 꿈마루, 금나래공원, 시립 북서울미술관, 백사마을, 보람골 행복발전소, 지혜의 숲에서 거닐다, 한내의 숲, 김영삼 대통령 기념도서관, 이진아 기념도서관, 백제박물관, 목동제일교회, 국립한글박물관, 아모레퍼시픽 본사, 윤동주 문학관, 돈의문 박물관, 북촌마을 안내소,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저자는 이거보다 더 많은 작품을 했는데 하다 보면 이게 추려지고 줄여진 것 같습니다. 자, 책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기호로 그려내고 창으로 칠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 내용을 하나 읽어보면은 도시를 살만한 곳으로 만들지 못한 것은 그 도시를 계획하고 그곳에 사는 우리의 책임이다. 그 피해도 우리가 오롯이 감내해야 됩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가 만든 도시 속에서 우리는 무덤덤하게 일상에 길들여지는 공간의 횡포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지고 건물의 모습들이 이렇게 사진이 아니고 그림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곳을 한번 사진으로 한번 보시고 직접 지나가다가 보면은 아, 이 건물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 그림을 그릴 때 원본을 보지 말고 그릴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원본을 봐버리면은 거기에 함몰돼 버립니다. 내가 가진 시선과 생각으로 한번 그려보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면서 그래야지 상상력과 자극이 되는 것이고 원본을 뛰어넘는 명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려나가는 그 스케치 한 올 한 올이 추후날 아름다운 기억의 한 올 한 올로 남아서 아름다운 작품으로 남겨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캔버스 위를 자유롭게 지휘하듯 수없이 오가는 손놀림은 나비의 날개짓처럼 부드럽다. 굵은 선들이 뿜어내는 거침없는 악보는 한편의 연주입니다. 심금을 울리는 영혼의 연주처럼 친밀함으로 한가득 채워지는 그런 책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어반하이브입니다. 어반하이브 보시면은 빵빵이 건물이 아주 반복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단순하면서도 반복적인 형태가 강력한 인상을 주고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어제나 오늘이나 반복되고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는 매일 변하는 장소와 공간에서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구라는 거대한 우주선에 우리를 태워주셨죠. 엄청난 속도로 우주여행을 떠나는 놀라운 은혜의 땅, 비싼 값을 치르고 떠나는 우주여행이 아닌 지금 이곳에서 누리는 일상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들쑥날쑥 테라스입니다. 자, 그림이 보이나요? 예, 아주 테라스가 반복적인 형태로 엉켜 쌓여 있으면서 입면에 변화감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함께하는 건축 공동체라는 JWKM 건축 공동체입니다. 예, 보시면은 여러 건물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꿈꾸는 숲마을 북서울 꿈의 숲입니다. 예, 꿈의 숲은 공원 속에 여러 가지 건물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공원 속에 자리한 전망대라든지 미술관 여러 형태들의 건물들을 한번 이곳을 방문하시어 공원 속에 산책도 하시고 건물을 통해 가지고 도시를 조망하는 추억도 쌓기를 바랍니다.
자, 별들의 향연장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큰 육중한 건물들이 마치 땅 위에 부유하듯 우주선처럼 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늘과 하늘을 나는 우주선처럼 생긴 이곳은 경사지에 생긴 미술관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 도서관이라든지 사범대학 교육기술원, 그리고 그런 건물들이 건축 하나의 전시관처럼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상당히 교육적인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어린이가 꿈꾸는 마루 꿈마루입니다. 서울 광진구에 위치한 곳입니다. 아이들의 상상을 자극하기 위한 곳이고 있고, 옛날 건물인데 새롭게 리모델링해서 새롭게 태어난 도시재생의 새로운 모범이 된 건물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금나래 공원입니다. 공원 속에 자리한 공원형 건물입니다. 커뮤니티를 위해서 열어주었고 최근에는 미술관까지 들어선다고 합니다. 상당히 방문해 볼 가치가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북서울 미술관입니다. 자, 중계동 본동에 위치하고 있고, 아파트 단지, 닭장 같은 아파트 속에 미술관, 산 속에 미술관이 자리하고 있어가지고 도시의 새로운 미학과 문화의 충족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판자촌입니다. 사라져가는 판자촌들의 모습을 건축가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하나의 도시에 잃어버렸던 우리의 향수와 정을 되찾게 하는 곳입니다. 자, 행복발전소입니다. 행복을 만드는 곳인데요. 이름 한번 거창하게 잘 지은 것 같습니다. 한내 지혜의 숲입니다. 이것 또한 지혜가 마음껏 솟아나는 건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삼각형 형태의 지붕들이 서로 얽혀 있어 가지고 마치 산과 나무, 자연 속이 공원으로 열려 있는 여러 가지 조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김영삼 대통령 기념관입니다. 지금 공유되었지만 한번 이것도 방문하시어 도서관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진아 기념도서관입니다. 역사의 아픔을 간직한 서대문 형무소 인근 한켠에 이것 또한 아픔의 공간입니다. 딸을 위해서 지어진 도서관이지만 공원에 조망하는 전면 창이 아주 멋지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성백제박물관입니다. 공원 속에 위치하고 있네요. 이 건물 또한 공원과 어우러지면서 landscape 건축을 해서 지상부터 옥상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슬로프 경사가 특징인 건물이 되겠습니다. 목동 제1교회입니다. 교회가 요즘 욕을 많이 먹고 있지만 반드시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장소입니다. 교회가 살아야 나라가 살고 국민이 살고 가정이 살아납니다. 교회는 그래도 희망입니다. 우리 시대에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 살아나갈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자, 국립한글박물관입니다. 이것도 공원에 가면은 박물관 인근에 한글 박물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글 초성을 자음 모음을 모티브로 천지인을 기본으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아모레퍼시픽 본사입니다. 외국 건축가의 유명한 작품입니다. 건물 자체로 하나의 조각품처럼 아주 멋깔스러운 모습을 내고 있습니다. 윤동주 문학관입니다. 시인의 삶이 그랬듯 한 점 부끄럼이 없는 삶을 살고자 하지만 우리는 역시 재투성이고 오물투성입니다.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는 윤동주의 그런 삶처럼 우리도 부족하지만 내일을 향해서 나아가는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을 다시 태어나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여러 가지 옛날 한옥과 새로 생긴 건물들이 서로 어우러낸 하나의 공동체로서 새롭게 리모델링 된 곳입니다. 북촌마을 안내소입니다. 건물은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경계에 다시 서서 그 선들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입니다. 자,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는 워낙 유명해서 한 번쯤은 다 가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건물을 소개한 책 건축에 깃든 영성을 읽다라는 책, 얇은 책을 소개를 드리면서 다음에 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